자, 숨고르기 한번. 지금 아기가 이렇게 팔로 막 엄마를 밀어요.
네. 네.
되게 힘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근데 한꺼번에 140이 들어가면 지금 얘는 제대 탈장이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맘트미의 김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34주 5일에 아기 아들 둘 쌍둥이죠?
네.
아들 둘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태어나서 한 66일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쌍둥이 애기 정말 키우기 힘드실 텐데 아기 키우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얘기를 찬찬히 들어보고요.
<laughs>
아기들의 수유 문제나 수면 문제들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둥이 엄마가 너무 힘드셨죠?
네. 네. <laughs> 아닙니다.
네, 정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네.
저도 이렇게 많이 방문을 하지만 쌍둥이 엄마들한테는 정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애기가 지금 66일 되었는데 키워보니까 어떤 힘든 부분들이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다른 것보다 애들이 먹는 거에 있어서 문제가 많다 보니까, 네.
예, 지금 오늘 태어나서 34주 5일 태어나서
네, 35일 태어나서 66일째 출생일로만 보면 그렇게 되고,
60, 출생일로는 66일째.
네, 교정일로는 이제 29일 아직 신생아 수준이긴 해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막
아기가 병원에 얼마 정도 입원했었어요?
출생일하고 2주 이상 있다가 나왔거든요.
2주 이상.
네.
그러면 퇴원할 때 아기들 체중이 어떻게 되었었어요?
애들 그 3kg는 넘게 태어나긴, 그러니까 나오긴 했는데, 선둥이가 조금 더, 네.
퇴원할 때? 병원에서 퇴원할 때 2주 동안 입원했었어요?
네, 네, 2주 이상, 3kg 약간 덜 되게, 2.8, 7, 8 정도의 선둥이가 그렇게 그게 나왔고, 후둥이는 약간 이제 중 2.5 정도, 2.45 정도에 나왔어요.
2.45 정도.
네.
네. 지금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갈 거는, 아기가 2.2kg, 2kg 태어났고 2주 동안 입원하면 첫 주에는 몸무게가 조금 빠져요.
네.
생리적인 체중 감소라고 해서 아기들도 한 100g 정도는 빠졌을 텐데, 그러면 2.1kg에서 아마 만약에 2.7, 2.8까지만 올라와도 아마 선둥이는 그때부터도 되게 많이 먹는 애기였어요.
음, 음.
병원에 있을 때부터.
아, 그런 거예요?
예.
아,
후둥이는 병원에서 나올 때 2주 있다가 나왔는데 2.45 정도면 후둥이 몸무게 느는 거가 정상적인 수준.
네. 아, 제 기억으로는 일단 그런데 좀 많이 이게 크게 나은 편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때부터 많이 먹었구나.
네, 네.
네. 그리고 조련 갔다 오셨어요?
네, 조리원 갔다 와서는 이제 거진 선둥이가 이제 4kg 육박해서 나왔거든요.
조련에서부터 조련 2주 동안.
네, 진짜 잘 먹었어요.
와, 조리원 2주 있는 동안 평균 500에서 600g 정도 체중이 느는 건데, 굉장히 많이 늘었네요.
음. 네. 네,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병원서부터 과체중으로 달렸고, 조리원에서도 역시나 과체중으로 달렸고, 지금 그래서 선둥이는 66일 동안 체중이 얼마나 늘었죠?
네. 네. 지금 선둥이가 5.8kg예요.
현재 5.8kg, 2.2에서 5.8kg.
네, 현재 5. 3.6kg 찐 거죠.
와, 66일 동안 3600g.
네, 엄청. 네.
와, 진짜 100일까지 평균 한 3.3kg 느는데 100일까지 느는 체중보다 훨씬 많이 늘었네요.
네. 100까지. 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성장 속도가 빠른 과체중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일단 후둥이는요?
아, 네. 호둥이는 지금 4.1kg.
4.1kg, 현재 4.1kg, 2kg 태어나서 66일 동안 2100g 늘었네요.
네. 네. 네, 2.1. 네네.
예,
음.
둘째 아기 성장 속도가 지금 맞는 거예요.
아, 저게 맞는 거예요?
예, 딱 표준이에요, 표준.
아,
둘째 아기 성장 속도가 맞는 거고, 큰 애가 좀 빨리 컸고.
네. 아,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엄마는 수유 문제는 어떤 게 있어요?
모유가 아예 안 나서 완분을 하고 있거든요.
완분하고 있고.
네, 근데 이제 선둥이 같은 경우는 저도 계속 배꼴이 늘어난 건지 그렇게 해서 저도 이제 만족하지 못하고 자꾸 칭얼거려요. 먹고 난 다음에도 1시간 이상을. 어르고 달래서 재우는데 이제 후둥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잘 못 먹으니까 계속 40 정도로 먹고 개워내거나 아니면은 발버둥 치면서 뭐 안 먹겠다고 밀어내거나 이러니까.
한 번에 많이 먹네요. 네.
네, 그래서 그 80ml를 지금 겨우 1시간 걸려서 먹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달라고 할 때마다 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정해진 양을 줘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래서 신청하게 됐어요.
네. 하루 먹은 총량이, 우리 선둥이 같은 경우에는 하루 먹는 총량이 얼마나 될까요?
지금 조절해서 700 정도로 맞추고 있거든요.
조절해서 700,
네. 140ml씩 5시간 텀 줘서 하루, 네.
5시간 텀 줘서? 헉, 그렇구나.
그렇게 해야 이제 좀 덜 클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크면 더 크면 좋은데 너무 이게 비만 쪽으로 간다 그래서, 네, 그래서 5시간 텀을 주고는 있는데,
교정 나이로는 지금 한 30일밖에 안 됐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런데 평균적으로 30일 된 애기들은 수유를 하루 8번을 하거든요.
네, 네,
태어나서 한 달 된 애기들은.
네.
그런데 우리 애기, 쌍둥이 애기들도 몸무게가 이 정도 되면은 시기적으로는 하루에 수유 횟수를 5번으로 가는 시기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너무 빨리.
그래서 너무 빨리 그렇게 간격을 띄어버렸고, 이 간격을 띄는 거가 어떤 문제 생기냐면, 아기들이 140을 먹었지만 140 먹고 소화되는 시간이 5시간 정도 걸리긴 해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그 5시간 동안 안 주니까 아기들은 계속 빨고 싶고 또 먹고 싶고 조금씩이라도, 그런데 그런 욕구가 안 채워지니까 5시간 만에 주면 너무 허겁지겁 먹는 거예요.
아, 네. 아, 맞아요.
그리고 수유 때마다 반드시 과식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루에 5번을 수유하게 되는데 수유하는 5번 다 과식하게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아기는 배를 쫄쫄 굶겼다가 5시간 만에 빵빵하게 먹이고 또 다음 시간에 4, 5시간 뒤에 또 빵빵하게 먹이고 이러기 때문에 아기가 먹고 나서도 배가 너무 부르니까 갑자기 많이 먹게 되어서 한꺼번에 배가 이렇게 불렀거든요.
아, 예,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복부 팽만감도 심해지고 지금처럼 먹고도 용 쓰는 소리, 갑자기 복압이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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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2.2kg로 태어나서 지금 5.8kg까지 컸는데 너무 빨리, 너무 또 한꺼번에 많이 먹여서 이렇게 키웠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기가 이렇게 너무 심하게 용을 쓰기 때문에 복부 팽만감, 그리고 또 배에다가 너무 복압을다가 힘을 많이 주기 때문에 제대 탈장이 왔어요. 이렇게 많이 먹고 체중이 그렇게 갑자기 느는 아기들한테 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66일 동안 키가 크는 건 한계가 있는데 3600g이 커지면 이렇게 이게 옆으로 많이 커지기 때문에 많이 먹는 또 습관 때문에 나중에 소아 비만으로 갈 가능성도 굉장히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기들이 조산해서 2.2kg 아기는 정말 위가 이렇게 작거든요.
네.
근데 그런 조그만 위를 이렇게 처음에 몇 미리 먹었는지 기억나요?
네.
병원에서?
병원에서는 되게 조금, 그러니까 3mm 겨우 먹었다고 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요. 3mm부터 시작한 아기를 지금 단기간 66일 동안 140 먹는 아기로 급하게 양을 너무 갑자기 늘린 거예요.
네. 아, 아니, 조리원에서 나올 때 이제 그 선둥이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120, 140 먹을 것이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당연히 그런 줄만 알고 했는데 너무 짧은 시간에 140을, 120, 140을 막 먹어버리니까 몸무게가 확 쪄 것 같아가지고 줄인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도 이렇게 수유 간격을 벌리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한 3시간마다 먹되 100ml를 아까 700 먹인다고 했는데 700 정도를 100씩 7번 먹이는 게 좋아요.
아, 네. 아, 더 쪼개가지고. 네.
그러니까 배고픈 시간을 너무 두지 말라 이거지.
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140 먹여서 5번 먹인 거나 100 먹여서 7번 먹인 거나 하루 총량은 거의 비슷해요.
네. 네.
똑같으니까 애기들한테 안 먹이고 시간 때우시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또 작은 아기는 한꺼번에 많이 안 먹네요.
네, 맞아요.
예.
좀 시간 텀이 좀 많이 긴 편이에요.
자, 지금 애기들이 옆에서 많이 소리를 내고 있어서 한번 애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지금 이 숨소리가 되게 좀 숨쉬기 불편해 보이죠? 이 숨소리가 이게 목 안에 뭔가가 걸려 있는 것처럼 숨 쉬는 게 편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숨 쉬는 게 편하지가 않으면 빨 때 먹고 삼키고 숨 쉬고 이렇게 할 때 숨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못 먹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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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충분히 달랜 다음에 먹여야 돼요. 아까 많이 울었는데 많이 먹을 때는 이제 호흡 소리 잘 들어보시면 이렇게 호흡이 되게 가빠르거든요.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수유를 시작하면 아기가 100% 못 먹어요. 숨 고르기를 한참 동안 해서, 자, 가만히 숨 고르기 해서 좀 편안하게 목 구멍 안쪽에가 조금 좁아요. 그래서 호흡 조절하기가 되게 어려워하고 있어요, 아기가. 그래서 너무 배고플 때까지 두지 마셔야 돼요. 배고플 때까지 두시면 아기가 너무 많이 울어요. 많이 울면 아까처럼 호흡 조절하기가 더 어려워져요. 지금 꺽꺽거리죠. 이렇게. 이게 호흡 조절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자, 한참 동안 아기를 좀 두들겨 줘서 좀 진정이 된 다음에 수유하셔야 돼요.
네.
자, 한번 엄마가 먹여볼까요?
아, 네.
작은 애가 아니고 이제 후둥이가 안 먹는 이유가 있을 텐데, 자, 엄마들이 지금 이렇게 팔로 잡아서 목 잡았잖아요.
네. 네.
애기들이 굉장히 싫어라 해요.
아, 이거 싫어해요?
예, 자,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아,
요 자세만.
네. 네.
자, 엄마가 한번 나와보세요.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래, 그래. 지금 애기가 잘 안 먹는다고 했고, 사실 먹다가 고개 돌리고, 그런다 버팅긴다 그랬는데, 이렇게 하면 엄마가 버팅길 때마다 손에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버팅기고 용 쓰고. 예, 예, 예. 예, 자 버티게 돼요.
근데 이 힘이 들어갈 때마다 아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
자, 그래서 이렇게 앉지 말고요.
아, 예.
이렇게 느슨하게 아니에요.
네.
나한테 당겨요.
아, 네.
팔을 나한테 다 붙여서. 그래서 이렇게 힘주고 제어하듯이, 이렇게 하나 볼래요?
네. 네. 음,
자, 호흡, 숨 고르기 좀 하고, 자, 팔이 조금 더 밑으로, 고개가 약간 젖혀지도록 됐어요.
음.
자, 한번 수유해 볼래요?
아,
많이 안 먹을 얘기는 아니었고, 많이 먹.
아,
이렇게 호흡 조절을 하는 게 힘들어서 그래요.
음.
빨고 숨쉬기 할 때, 빨고 삼킨 다음에 숨쉬기 할 때 잘 들어보세요.
네.
빨고 삼키고 숨쉬기 할 때 이 소리가 계속 들리잖아요. 이거 호흡하기 힘들어하는 소리예요.
네. 아.
기도를 충분히 열어줘야 돼요.
네.
기도를 이렇게 엄마가 팔을, 그렇죠. 그리고 몸을 살짝 숙여서 엄마 팔꿈치를 여기다 내려놔 보세요.
아. 음.
자, 어때요?
음.
여기가 너무 뒤로 신전되어도 안 돼요.
네.
엄마가 살짝 조금만 더 이렇게. 그래서 고개를 뒤로 젖히는 거 아니고, 뒤로 젖히면 이렇게 돼버려요.
네.
너무 고개가 뒤로 퍼져버려 가지고 아기가 자기 목을 제어하기 어려워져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눕힌 채로 엄마 몸 전체를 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이렇게. 아.
좀 더 편안하게 아기가 거의 누운 자세가 되죠?
아.
이렇게 해서 수유하시면 아기가 빨고 삼키고 숨쉬고 좀 편안해지고요.
네.
자, 또 하나는 엄마가 지금 우유병 잡고 있는 게, 우유병을 이렇게 그냥 갖다가 살짝 갖다가 잡아만 준 거인데, 우유병을 조금 살짝 눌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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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자, 숨고르기 한번. 자, 한번 트림 시킬래요?
네. 아, 알았어, 알았어.
네, 숨고르기 힘드니까 이렇게 많이 뒤로 뻗팅거리는 거예요.
네. 어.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아기가 이렇게 팔로 막 엄마를 밀어요.
네.
되게 힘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다리도 이렇게 서 있을 때가 아닌데 다리에 다 힘주고 막 다 섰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기가 힘들다는 신호야.
어.
그러니까 팔다리에 지금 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아기가.
네.
자, 제가 조금 달래볼게요.
네.
자, 엄마가 지금 아기 안는 것도 아직도 약간 서툰 느낌이 드네.
아,
자, 조금만, 자, 이렇게 충분히 몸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힘들었구나. 자, 엄마 왼쪽 팔 힙 시트, 발 이렇게 틈 안 생기게 완전 바짝 붙이고, 자, 애기 들어줘요, 들어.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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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우, 큰 트림. 완전 왕트림 나왔어.
자, 트림 크게 했죠? 자, 한번 다시 먹여요. 이제 먹여도 돼요. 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알았어요.
자, 딱 줄 때 이렇게 달려들잖아요. 잘 먹을 애기예요.
네.
안 먹는 애기들은 달려들지도 않아요.
아.
그러니까 매번 수유할 때마다 이렇게 먹으려고 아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이는 애기들은 잘 먹을 애기인데 먹으면서 이렇게 호흡 조절이라든가 이런 거가 안 되니까 자기가 빨고 삼키고 숨쉬고 이게 불편해서 잘 못 먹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엄마가 충분히만 잘 도와주면 먹는 양이 많이 늘어나요.
음. 네. 네.
자, 조금 더 아까처럼 목이 좀 신전되었고,
네.
자, 조금 더 됐고요. 자, 지금 다시 한번 여기 한번 찍어주시면 여기 요 사이에 밀착이 완전히 되도록, 지금 그린맘 우유병은 요거 하얀 꼭지가 애기 입속에 완전 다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보여야 돼요. 지금처럼. 그리고 엄마가 살짝 우유병을 조금 더 살짝 지금 약간 요렇게 잡으셔가지고 살짝 애기 입에 걸치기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살짝 입 안으로 눌러주듯이 눌러주듯이 요렇게.
음. 음.
한꺼번에 못 먹어요. 이렇게 호흡 조절하기 어려워 보이잖아, 엄마가 느끼기에도.
네. 네.
그러면 한꺼번에 못 먹고 아기가 이렇게 빨고 삼킬 때 이 소리가 많이 나잖아요.
네.
그러면은 자기가 이 박자 한 번만 놓쳐도 사레가 들릴 것이고, 사레를 자주 들려.
예. 네.
그러니까 아기는 또 나름 되게 애쓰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아기가 빨고 삼키고 숨쉬고 요거를 자기가 호흡도 잘 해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먹지 못해요.
음.
그러니까 끊어서 먹는 거예요. 아까처럼 조금 먹고 아기가 막 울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또 한 번 안아서 아까 용트림 했죠?
트림 시켜주고. 네.
크게 트림도 해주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먹자.
네.
지금도 수유하는 시간이 1시간 정도 걸렸다고 하는 거예요.
예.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아, 그럼 얘는 그렇게 계속 해줘야 되는구나. 아.
선둥이는 이렇게 막 꺽꺽거리는 호흡 소리가 안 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도 많이 먹을 애기인데 이렇게 호흡 때문에 많이 못 먹었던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천천히 삼킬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렇게 목이 너무 신전돼도 안 돼요.
그랬구나. 아.
너무 뒤로 너무 젖혀져도 안 돼요. 자, 빨고 삼키고 숨쉬고 조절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런 애기들한테는 많이 먹이려고 지금 엄마 생각에는 선둥이는 잘 먹고 몸무게가 빨리 늘고 한 번에 140 먹고 또 먹이는데 시간도 안 걸리고, 그거에 비교하면 우리 이제 후둥이는 한 번에 먹는 양도 적고 먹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러니까 많이 먹이려고 지금 빨리 먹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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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절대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얘한테 맞춤식으로 가셔야 돼요.
아.
얘한테 맞춤식으로 가야 되고, 만약에 엄마가 또 더 먹이려고 많이 먹이려고 이제 애를 쓰시면 아기가 그만큼, 아기가 이렇게 엄마 힘들어요, 빨고 삼키고 숨 쉬는 거 힘들어요, 이 얘기를 계속 했는데 그 얘기가 하나도 안 들릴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애기한테 몸무게는 늘렸으나 애기들이 심리적으로 되게 힘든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아, 네.
바람직하지 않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더 천천히 아기가 이렇게 40, 50 먹고 끊어서 먹고 한 번에 100 먹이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이랬는데 40 먹이고 20 먹이고 또 30 먹이고 이렇게 하면서라도 시간 오래 걸리더라도 이렇게 끊어 먹이는 게 맞아요.
네. 네. 음, 아,
엄마 귀는 항상 우리 아기의 호흡 소리에 열려 있어야 돼.
네.
열려 있으면서 호흡 조절하는 거가 숨 고르기 좀 편안하게 하고 있나, 이거를 계속 엄마가 같이 느끼면서 아기랑 귀와 엄마 호흡 소리가 호흡이 맞아야 돼.
네. 아, 네.
편하게 해주니까 좀 먹네요. 그죠?
네.
천천히 이렇게 지금처럼 빨다가 조금 호흡 조절을 해서 숨 고르기를 하고, 이렇게 다 먹을 때쯤 되면 엄마가 조금만 더 기울여 주시면 더 좋아요.
음,
우유병이 이렇게 이 정도 약간 눌러줘야 돼요.
음,
혀로 빠는 힘을 좀 더 쓸 수 있어요. 살짝 더 눌러주면.
음.
좀 빼고 싶은가 봐요.
아, 아, 아,
엄마가 몸이 아기적으로 가세요. 네, 좋아요.
네.
이렇게. 네. 팔을 이렇게 지금 소리 들어보면은 약간 가래 낀 것 같은 그렁그렁하니, 근데 이제 이게 아기 침하고 분유하고 약간 그 결합이 되어서 점액질 같은 게 여기 목에 걸려서 그래요.
네. 네. 아, 아, 목이에요?
그래서 이 소리가 이제 분유 먹일 때만 나는 게 아니고 평상시에도 잠잘 때도 막 이렇게 고롱고롱고롱 이렇게 소리가 나면 아기들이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티스푼으로 물 한두 번, 많게는 세 번까지만 조금 먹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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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물로 그냥, 아, 따뜻한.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여라 이게 목적이 아니라 가래 이렇게 삼킬 때 내려가게끔.
네. 네네, 좀. 아, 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사례가 나왔어. 자, 한번 물을 이것도 많고 이 정도 해서 물 요만큼.
물량 좀 잠깐.
그러니까 가득 먹이지 마시고요.
네, 됐습니다.
스푼에 가득 뜨지 말고 한 반 스푼 정도에서 3분의 1 스푼 정도.
음,
자, 아기 혀를 보면서 이 숟가락을 혀 위에다가 올려놔요. 그리고 몸을 숙여요, 뒤로. 그렇게 해서 꿀꺽 이렇게 꿀꺽 삼킨 다음에 숟가락을 빼는 거예요.
네.
자, 다시 한번. 자, 물 요만큼. 자, 혀 위에 올려놓고 삼키죠. 삼킨 다음에 숟가락 빼면 돼요.
아, 네.
이렇게 한 두 번, 세 번.
두 번 정도. 네.
이렇게 삼켜주면 물을 많이 먹이는 거 아니고 이렇게 삼키면 가래가 조금 내려가요.
아, 가까드, 쭈쭈, 쭈쭈.
자, 한번 또 먹여볼까요?
음.
이렇게 호흡 조절하기 힘든 것도 아기가 좀 커지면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아기가 지금은 너무 작아서 힘든 거고요.
음,
아기가 조금 커지면은 얼굴도 커지고, 얼굴이 커지면 이제 기관지 같은 것도 다 같이 커지니까 넓어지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이런 호흡 소리가 비강도 넓어지고 다 넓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여기도 길어지고 넓어지고 이렇기 때문에 이 소리가 훨씬 안 나요.
아, 아, 네.
빨고 삼키고 숨 쉬는 데 문제가 있으면 특히나 이제 호흡 조절 못하면 애기들이 되게 불안해요.
아,
자다가도 아까처럼 약간, 응? 목이 뭔가가 <clears throat> 가래가 낀 것처럼 이렇게 아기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목을 가래를 떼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래가 있는 채로 숨을 쉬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자다가도 뭔가가 답답해지면 막 깜짝 놀라서 깨버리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아, 그래서 그럼 저희는 모로반사인 줄만 알고 수화드로만 입히고 막 그랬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숨쉬기가 어려우니까 잠이 깨버리는 거예요.
아, 아, 네, 네.
그리고 많이 화들짝 놀라서 많이 울어요. 깜짝 놀라서 막 자지러지게 울어요.
음,
그러니까 특징이 그거죠. 막 자지러지게 우는 거가.
그래서 저희가 배앓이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배앓이는 이 녀석이 하고 있어.
아, 얘가 아니라 선둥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선둥이가. 몸무게가 이렇게 딱 정상적으로 늘 만큼 먹고 먹을 만큼 먹고 늘 만큼만 늘은 아기들은 배앓이가 없어요. 거의.
아, 진짜요?
예, 요 녀석이 많이 먹었잖아요.
네, 네.
선둥이가. 선둥이는 아기가 조산해서 몸무게 2.2kg밖에 안 된 아기가 위의 크기도 작았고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용량도 되게 적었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보다 훨씬 많은 일을 했거든요.
네, 네.
위장 계통에서.
아, 네,
그러면 그럴 때는 계속 소화를 다 못 시키고 똥을 싸버리니까 배앓이를 계속 하는 거죠.
네.
많이 먹었으니까 가스도 차고 같이, 그리고 소화되면서 방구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음식을 아기가 위장이 짧고 작으니까 많이 여기다가 저장할 수가 없잖아요.
아, 네. 그래서 방구도 엄청 네, 네, 네.
배 안에다가 저장을 많이 해둘 수 없으니까 금방 먹은 거가 들어오면은 이미 먹은 건 다 통과시켜야 돼 또.
네.
그러니까 똥을 엄청나게 많이 싸는 거죠.
근데 제가 이틀에 한 번꼴로 한 번에 많이 싸는 편이거든요. 계속 싸는 게 아니라.
배 마사지 좀 해줘야 돼요.
아, 그래요?
지금 복압이 올라간 것도 배를 안 보면 또 더 심해져요.
아, 후둥이가 배앓이 하는 건 줄 알고 그 호흡 때문인지 모르고 산양분유를 얘만 먹이고 있거든요, 지금. 그럼 오히려 선둥이가 먹어야 되는 상황인 거네요?
아니지. 선둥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 상관도 없죠.
아, 상관없어요? 그럼, 아, 그냥, 아, 그래요?
분유 바꾸는 건 아무 문제 없죠. 아무 연관이 없어요.
<laughs> 그럼 얘도 그냥 산양분유 안 먹여도 되는 상황인 거네요, 얘도?
얘도요. 그렇죠. 근데 체중이 좀 더 잘 소화되고 좀 칼로리가 높은 걸 먹일 필요는 있어요.
아, 네.
근데 지금 얘 몸무게 2100g 정도 늘었는데 지극히 정상이라고요.
아, 네. 네. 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얘는 호흡 조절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만 신경 쓰시면 돼요.
네. 아, 그럼 분유 따위는 상관 안 하고.
예, 분유가 아니고, 그리고 우유병 꼭지도 가급적이면 이렇게 우유병 꼭지 지금 그린맘 쓰고 계시는데 한동안은 이것만 쓰시는 게 좋아요.
아, 네. 네. 아, 네.
호흡 조절을 해야 되니까 얘가 힘을 좀 빠는 힘을 세게 주고 빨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예, 지금도 자기 호흡 조절 못하면 빼려고 얕게 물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힘도 아주 세게 빨고 이게 아니라 그냥 간질간질한 가리는 느낌 그대로만 빨아요.
네, 맞아요.
절대 세게 안 빨아요.
아,
그러니까 얘는 호흡 조절 못할 때는 자기가 빼려고 <gasps> 이렇게 해서 빼려고 하는 준비를 다 하고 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막 용서도 막 힘주고 한 게 다 그런 거예요?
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엄마가 얘가 호흡 조절 잘 못해서 약간 살이 들리거나 이렇게 해서 빼고 싶어 할 때는 빨리 박자 맞춰서 빼주는 게 좋아요.
아, 네. 아,
더 먹어라 이거 아니고 호흡하기 힘들구나 얼른 빼줘야지.
네. 네. 아, 저는 모르고 계속 이 따라가면서 막 먹이고 그랬거든요.
예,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애기가 더 힘들었을 거예요.
아, 기다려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예, 기다려줘야 돼요. 그래서 엄마의 귀는 항상 우리 아기의 호흡 소리에 열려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엄마도 예민하게, 얘가 지금 이 호흡 소리가 숨 잘 쉴 때는 괜찮은데 호흡 조금만 못하면 <gasps> 이렇게 놀래거든요.
네.
근데 그럴 때 엄마 귀도 열려 있어야 돼요.
네, 아,
열려 있으면서 아, 호흡하기 힘들어. 그럼 빼고 좀 쉬고 먹자.
음,
이렇게 하면서 박자를 조금 늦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늦추고 있지만 그래도 도와줘야 되죠.
아, 네. 네. 도와주는 정도. 다 먹었다.
지금 다 먹었죠? 예.
응. 다 먹었어.
이제 아기가 자기가 스스로 천천히 먹었기 때문에 먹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을 거예요.
어, 어.
그런데도 평상시보다는 좀 어때요?
네, 편안해 보여요.
그래도 조금 더 천천히 먹었죠?
컸어.
그래도?
네. 어, 잘 먹었어.
자, 트림 한번 시켜주고.
음, 음.
얼굴이 편안해 보이죠?
네.
예.
그랬구나. 응.
우리 아기의 이렇게 얼굴 표정 편안해 보이는지 이런 거에 엄마들이 좀 많이 민감하게 엄마 이 촉이 살아 있어야 돼요.
아,
자, 고개를 조금 더 올려주시면 좋아요. 조금 더 올라가고, 그리고 자, 팔을 조금 더 바짝, 그리고
음. 아, 맞다.
조금 더 위로, 요렇게 여기.
야, 이쪽으로.
예.
거의 목이랑 가깝게 해야 되는구나.
예.
아,
아기가 스스로 기도 확보하기 위해서 고개를 계속 뒤로 젖혀요. 지금 다리 밀어요.
네.
되게 힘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다리도 목을 계속 이렇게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등 이쪽 근육이 많이 뭉쳐요.
네.
애기들이 계속 이렇게 뻗당기니까.
어, 네.
그러면은 애기들을 여기 자꾸 마사지 해줘도 좋고요.
네.
이렇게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
네. 어,
그리고 자, 측면으로 눕혀주면 좋아요. 아이고, 머리 모양은 엄청 이쁘네. 지금 이렇게 이 각도가 너무 각도가 많으면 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꺾여버려요.
네.
꺾이면은 얘가 또 호흡하기가 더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똑바로 눕히는 것보단 여기가 목이 이렇게 앞으로 꺾이지 않도록, 그리고 옆으로 눕혀도 되고, 안 그러면은 이 각도가 이게 너무 각도가 한 45도 정도 각도가 되거든요. 각도가 없는 편편한 곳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옆으로 가시면 더 좋고요. 어때요? 목이 아까보다 여기 누워 있을 때보다 훨씬 편안하죠?
네.
숨쉬기가 편해 보이죠?
네.
목이 보이잖아요.
네.
앞목이 보이잖아요.
네. <laughs>
<laughs>
음.
자, 이제 후둥이 한번 깨워서 먹여볼까요?
여기 있어. 아, 했어, 했어, 했어.
자, 선둥이는 많이 먹어서 2100g만 늘어야 되는데 이제 1500g, 66일 동안 몸무게 증가 1500g.
네. <laughs>
그러니까 성장 속도로 치면 한 달 반이 빨라요.
아, 그렇게 말해요.
네.